안녕하세요. 컴퓨터공학과 윤경목 교수입니다. 컴퓨터공학. 여러분들이 지금 컴퓨터공학과에 관심이 있으셔가지고 서울사이버대학교 컴퓨터공학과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선 저희 소개 영상을 보고 계시죠. 그죠? IT, ICT 컴퓨터공학. 지금 어떻습니까? 이 컴퓨터공학이라든가 IT 기술이 우리 삶의 가장 중심에 있죠. 그렇죠? 뭐 4차 산업혁명이다, 뭐 인공지능이다, 머신러닝이다. 그렇죠? 얼마 전에 알파고가 이세돌을 갖다가 이겼죠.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이세돌이 이길 거라고 예상을 했었고요. 그렇죠? 그렇듯 많은 기술들이 이렇게 발전해 왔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기술은 60년대, 70년대 만들어진 이론적 학술이었는데요. 근데 그 이론적 학술이 하드웨어라든가 그 외의 기기들이 서포트가 안 되다 보니까요. 서포트라는 건 뭐죠? CPU라든가 메모리 그런 것들이 연산 기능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 좋은 학설이 어떻게 보면 묻혀 있다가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CPU라든가 메모리라든가 이러한 것들의 어떤 급속한 발달에 의해서 그 연산 능력을 갖다 처리를 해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알파고라는 인공지능 시스템이 만들어졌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인공지능이라든가 아니면 머신러닝, 그렇죠? 그런 걸 이용해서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우리의 사회의 중심에는 IT가 중심이 돼서 사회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4차 산업혁명이라는 얘기도 나오고요. 그렇죠? 실질적으로 우리 어떻습니까? 핸드폰, 스마트폰 불과 얼마 전에 나왔습니다. 그렇죠? 무선 인터넷이란 얘기가 처음 등장한 게 1999년. 제가 물론 KTF 근무할 때 처음 그런 말이 나와서 시스템을 갖다 설치하고 그랬었는데요. 불과 우리가 이동통신, 제1세대 이동통신을 쓴 게 1984년도. 불과 4.6, 9.6인가요? 4.8인가요? 그러한 전송속도를 가지고서 시작을 했던 게 지금 어떻습니까? 30여 년이 지난 지금 모든 기기의 모든 생활의 중심이 뭐 스마트폰, IT가 중심이 돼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듯 IT 기술이 우리의 삶을 바꿨고요. 앞으로도 바꿔나갈 겁니다.
그 바꿔나가는 기술을 갖다가 가리키는 학문이 컴퓨터 공학이라는 학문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컴퓨터 공학 공부하고 싶으시죠? 아니면 변화하는 IT 기술의 중심이 돼서 어떤 엔지니어로서의 세상의 변화를 갖다가 한번 만들어 보고 싶으시죠? 그렇죠? 그렇다면 저희과에 오셔가지고서, 그렇죠? 제4차 산업혁명에 맞는 그래서 그런 실용적인 기술을 갖다가 배우셔서, 그렇죠? 앞으로 바뀔 IT 세상의 중심이 되시면 어떨까요? 언제든지 언제든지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주어질 수 있고요. 열정만 있으면 무엇이든지 해낼 수가 있습니다. 열정만 가지시고선 저희 학과에 오시면 같이 IT 전문가가 되는 길을 갖다가 가실 수가 있습니다. 관심 가지시고선요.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문의하시면요. 답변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